도마뱀.
불알이, 불알이야, 불.
<laughs> 왜 그런 걸 찍고 있어? <laughs> 왜 그런 걸 찍고 있는 거야?
아니, 내가 보여줘.
야, 다운로드 완료했어. 시작한다.
아, 이제 그 영상 시작하는 거야?
난, 이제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일단, 니네 일단 밥 줘. 난 좀 로그인 좀 해볼게. 잘 연결됐는지 확인해보고.
어, 너 로그인하고 있어.
연결 잘 된 것 같네. 카드도 이상 없어.
안 처먹어? 아, 줄 수가 없잖아. <laughs> 아니, 줄 수가 없잖아.
야, <laughs> 잠시
응?
파충류한테 먹이를 주는 영상을 보여주고 있어.
근데 지금 이게 존나 맛있는 거라고. 묻은 거 보여? 이건 내 속옷이고.
<laughs> 그러지 마. 왜 그런 걸 보여줘.
내가 지금 한 마리 방에 풀어놨거든?
어, 어,
아, 여기 있다.
어디 있어?
아, 일로 와.
방에다가 산책시켜주는 거야? 우와, 엄청 크다. 세상에.
드실? 드실?
드실이래. 저 정도 크기면, 난 살짝 무섭다.
드실?
드실.
아니, 왜 달달한 부분만 먹어? 아!
다 아니까.
먹으라고.
먹이통. 잘 그게 훨씬 더 좋지.
무시하고 있어.
<laughs>
드실?
조까.
뭘 드실이야. 야, 우리 지금 한 20분 동안 <laughs> 벌레랑 도마뱀 보여주고 있어.
어.
야, 제목은 지금 친구랑 듀얼하기로 했는데 <laughs> 지금 한 20분 동안 계속 보여주고 있다. 야, 지루하겠다.
아니, 시청자는 무슨 죄냐?
한 명 지금 아직도 보고 있어. <laughs> 적어도 이 사람을 위해서라도 좀.
왜 보시는 거야? 좋아! 듀얼을 시작하자고.
그래. 너 휴대폰으로 디코 든 거야?
어, 나 휴대폰으로 디코하는 거.
아, 오케이.
야, 무슨 덱 들고 갈까?
어, 네 마음대로. 일단 난 그대로 매지션 덱이야.
지금 블루스택스로 지금 듀얼하고 있어.
뭐?
컴퓨터로.
아니, 너, 뭐냐. 평소에 유튜브 무슨 방송 하냐고. 게임.
어, 대부분 게임 방송을 안 하는데, 이번 라이브가 좀
어.
듀얼을 할 기회를 얻었으니까
특이한 거야. 어,
아,
기꺼이
그냥 캠방,
그치. 제목이
즐겨주셨으면 좋겠다.
얼굴 가리고 그냥 캠방 한
듀얼인데,
지금부터 시작될 악몽의 쇼를 말이지.
거지. 전에는 먹방이나 또 그런 걸 하고.
진정한 승자는 단 한
번 이 카드가 공격 대상으로 선택되었을 경우에구나. 너 좆됐어. 나 패 존나 잘 나왔는데?
몬스터 효과 발동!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빨리, 빨리 넘기세요.
몬스터를 특수 소환!
무슨 짓을 하려고.
아니, 너 진짜 좆됐어.
어, 잠깐만. 너무 좋은데 갖고 오지 말라고.
몬스터 효과 발동!
야! 야!
알았어. 다음에는 다른 거 가져올게.
몬스터 효과 발동!
그래. 바로 취소시킬 거지, 너.
어, 빨리 나한테 넘겨.
왠지 그럴 것 같아.
자, 나와라.
아니, 심지어 나 저거 많이 당했거든?
몬스터를 특수 소환!
저 용, 공격했다가 제외당하거나 아니면 패로 되돌리거나 그런 걸로 기억해.
서브테라에? 어, 어.
몬스터 효과 발동!
야, 근데 이게 지금 티어 덱이 아니야. 니께 티어 덱이야.
티어 덱이 아니야? 어, 내 것도 티어 덱 아니야.
어.
지금 이거 메이션, 블랙 메이션 덱이 아니라 블랙 메이션 걸 덱이라니까.
카드를 엎어두겠다.
블랙 매지션 걸도 티어 덱이야.
그렇긴 한데,
차례를 마치겠다.
어, 근데 아직 네가 덱이 제대로 안 돼 있구나.
메타가 그렇게 좋진 않아. 제대로 잘 안 짜여있어. 카드 모자라서.
어. 아, 너 마도진 한 장도 없지?
마로진 한 장도 없어. 못 뽑았어.
아.
항상 뽑으려고 했는데도 안 뽑혀. 왠지 몰라. 아, 좋았어. 레몬 메이션 걸의 효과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병신!
메이션 걸 하나를 엔드해서
왜 그래?
떨려서 꼼짝달싹도 못하는 거니?
뭘 가져갈까? 아무나 가져갈 수 있어, 이때는. 서치 카드에서.
넌 좆됐어.
잠깐만. 아까 수표시로 했던 게 얼마였지? 잘못 클릭했어, 젠장.
어? 뭐, 내 거 스탯 알려줘?
자, 어?
스탯 알려줘, 우리 애들? 방어력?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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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스폰은 좀 그러니까 나도 이대로 턴을 종료.
야, 이 정도 핸디캡은 있어도 되지 않아? 나 전에 듀얼킹이었는데?
각오하시지.
그래.
내 차례다.
너 전에 듀얼킹이었다고?
고!
잠깐만. 지금 나 브론즈거든?
어,
브론즈 상태로 듀얼킹.
카드를 엎어두겠다.
나 지금 얼랭일걸? 게임 안 한 지 꽤 돼서?
아, 어쩐지 뭔가 마크가 심상치 않더라.
몬스터 효과 발동!
어, 야, 근데 듀얼킹 때 기록 이제 없더라. 너무 오래돼가지고.
안 돼!
한번 물러줄까?
물려줘.
조까?
아니,
조까 병신아!
공격이, 아, 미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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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공격!
야!
너는 내 턴컷이야, 이 새끼야.
아,
처음에 내 턴이었으면 이겼어, 이미.
공격!
마술사야, 제발. 뭐가 소환 기록이야. 나 그냥 좆됐어.
알았어, 다음에 좀 약한 거 들고 갈게.
어, 그러니까,
이제 끝났어.
이젠 끝났어.
아, 개웃기네, 진짜.
듀얼킹이 증
족밥 마술사. 판도라 보면 왜 이렇게 족밥 마술사라는 단어가 계속 생각나냐?
족밥이잖아.
유희한테 좆틀렸어. 그것도 아가리로.
마술사가 아가리로 털리면 다 한 거지.
솔직히, 애니에서 판도라가 유희보다 훨씬 더 좋았어.
어.
되게 기술도 좋았어. 블랙메이션 바로바로 소환시킬 수 있는 그런 카드도 많이 갖고 있었어.
지금 블랙 매지션 되게 좋아했어.
근데 유희가 블랙메이션 거를 갑자기 소환하더니 그것도 흑마술의 커튼으로 그러더니 갑자기
음. 야, 듀얼 들어와.
그래.
듀얼 들어와. 너 털어야 돼.
어
너 좆됐어?
<laughs> 잠깐만.
방송 터진다, 이제.
<laughs> 아, 씨, 잠깐.
마술사 판도라가 펼친 대듀얼쇼
아,
<laughs>
생생하게 보여드리봤자 이번 주제는
아무 짓도 안 할 테니까.
아니, 저 새끼.
너 정말 귀여운데?
저거, 하필 왜 저거야.
대사 마법카드다.
아, 진짜.
몬스터를 덮어주겠다. 카드를 덮어주겠다.
<laughs> 아무 짓도 안 할 테니까.
차례를 마치겠다. 제 차례입니다.
제발, 이번 턴에 모든 게 다 걸려있어. 들어. 아, 씨발, 안 돼.
생각해봤자 소용없어. 나온너라. 몬스터 공격 걱정 마.
그래도 소환할 게 있다는 게 다행이다.
걱정 마.
해줄 테니까.
자, 지금 시청자는 우리 방송을 보면서 트랜스포머를 만지작거립니다. 자,
오, 트랜스포머가 갑이지?
만약을 위해서.
어,
대사
이 마법을 발동시킨다. 가디언의 힘!
어, 그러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생각보다 좋다고, 이거. 어?
그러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왜?
공격력 올라가면은 카드가 파괴되지 않는다고?
무슨 소리야?
뭔지 알 거 아니야? 저번에 싸워봤으니까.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아직. 그 정도 오진 않아.
채.
레몬 메이션 거리야. 야, 공격력 800이야, 겨우.
아, 정치질 성공 못했네.
어허. 아니, 아니잖아.
아, 내 로드런너. 너무 약해.
괜찮아. 공격력을 올렸어.
<laughs>
괜찮아. 아직 괜찮아.
내 차례구나.
내 차례다.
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안 할래.
어? 턴을 종료하려고?
아직이야. 진짜 재밌니?
너 정말 귀여운데?
그렇게 온라인으로 말하지 말라고.
너 같은 녀석한텐 관심 없다고.
왜? 판도라 남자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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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영어 봤어.
널 세계적인 인기 스타로 만들어주지.
닥쳐. 어, 역시 너야. 레몬 메이션 거리 효과 발동. 생각도 좋다고 이거.
좋아, 그 많던 사격장 연습이 오늘의 빛을 보겠군.
어디 해봐.
자, 최상급 마술사를
쏘지 마세요. 나는 연구팀 직원입니다.
비유는 뭐라고 생각해?
보여드리도록 하지.
이런?
응, 아니야.
말이 너무 많군.
최상급 마술사.
꽤나 따끔할 거야.
너 이번
블랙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안녕, 로든.
턴에 나 못 끝내면 너 망해.
자, 애니메이션 봐.
어?
최상급 마술사.
젠장!
블랙 매지션. 판도라 블랙 매지션은 뭔가 좀, 되게, 못돼 보이는데, 근데 간지나. 그만의 간지가 있어.
그만해.
자, 도하나, 유이 블랙 매지션.
헤.
좋아. 배틀이야.
덤벼!
참 신기하게.
아!
말이 돼. 지금부터 말 되게 해줄게. 아니, 미친.
너무 아파!
어?
리버스 카드를 사용하겠다.
뭔 짓이야? 아니, 이 미친.
안 돼!
공격이다.
야!
저 공격! 이번 턴에 끝내겠다.
안 끝나는데?
자, 효과 발동!
아, 잠깐만, 키위 있냐?
피메이션걸의 효과를 발동!
아, 좆됐다, 이거.
역시 정보는 믿을 수가 없어.
그리고 또 한 번 더 피메이션걸의 효과를 발동! 한 번 더! 공격력 얼마 올리냐? 자, 체인했으니. 야, 3600이 된다.
아!
어디서 나온 거냐?
키모티.
그런 사기 카드를 쓰다니.
다시 덤벼. 이번에 판이 너무 안 좋았어.
그래? <laughs> 또 걔야? 아,
이걸로 이길 때까지 계속 간다.
그렇구나. <coughs>
응, 안 돼?
될까? 나도 지지 않을 거야.
괜찮아.
아무리 봐도 내 타입은 아니지만
태가 망하진 않았어.
듀얼!
듀얼! 내 차례구나.
근데 내 차례. 하!
그래서 마법 카드다.
요술망치!
요술망치라고? 저게 뭐였지? 아, 그렇군. 다시 셔플해서 대순환.
해순환. 어, 키모티!
카드를 덮어주겠다.
덤비어, 병신.
야, 진짜 재밌니 이제부터라고. 차례를 야, 빨리빨리 해.
<laughs> 야, 지금
너 같은 녀석한텐 관심 없다고.
뭐 여자한테 관심 없다고 세상에나. 자,
힘이 되어줘.
이번 주제는 바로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아, 품이다!
자, 카드 한 장 깎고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나와라! 용기의 깃발!
카드 패에서 지속
그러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왜?
그냥.
배틀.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를 직접 공격한다.
너는 내 예상을 빗나가지 않는구나, 친구야.
아니, 이런
말라고. 리버스 카드다.
레인보우 라이프를
함정 카드다.
지금
어차피 너 나 때려야 되잖아, 이렇게 됐으면.
젠장. 턴을 마친다.
차례를 마치겠어.
야, 지금 시청자님이
<laughs> 어, 어,
트랜스포머 센트럴 프라임 설명서 없이 지금 끝냈대.
어.
우리 방송 보면서.
야,
야, 이 방송이 이렇게 유익해.
아, 진짜 저건 아니, 안 돼!
에블 프랑켄.
안 돼! 아, 미친.
너 망했어, 이
몬스터 효과다.
아, 큰일 났다.
새끼야. 아,
씨, 안 돼! 그러지 마! 안 돼!
누구로 할까?
아, 용기의 깃발 진짜 빼야겠다. 와.
야, 셋 중에 하나 골라. 첫 번째, 사이버 트윈 드래곤.
뭐가 있는데?
두 번째, 초마법기사 블랙카발리. 세 번째, 붉은 눈의 흑인용.
야, 씨, 다 나쁜 놈들이잖아.
골라. 골라.
잠깐만. 나 지금 뭐가 있다고? 사이버 트윈 드래곤하고,
어, 블랙 카발리.
블랙 팔라딘하고, 블랙 팔라딘 있구나. 아, 좋겠다.
어, 그리고 붉은 눈의 흑인용.
블랙 팔라딘으로 해주마.
이거다. 몬스터를
<laughs>
야, 야, 아니잖아. 카발리잖아. 다른 거잖아, 저거.
나 카발리라고 했다?
야, 나한테 사기를 쳐?
카드를 세트한다.
카발리잖아.
아니, 나 카발리라고 했어.
블랙 팔라딘이라며.
자, 최고의 표정을 보여달라고. 이 녀석을 다이렉트
저 새끼 진짜 철컹철컹이야.
개.
저 캐릭터는 진짜.